배우 이호원이 성기준으로 변신한 소감을 밝혔습니다.
성기준이라는 캐릭터는요 누구보다 순수하고 천진난만한 그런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재벌이지만 돈이나 기업 경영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한류스타가 되고 싶은 어떻게 보면 좀 철이 없는 그런 친구입니다.
이호원은 이번 역할에 대한 어려움을 털어놓기도 했는데요.
제가 평소에 말하는 톤이 이 정도도 아니고 이 정도는 인터뷰니까 이 정도고 그냥 되게 조용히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인데 성기준이라는 캐릭터는 여기서 한 다섯 배 여섯 배 더 높은 톤으로 막, 막 소리를 지르면서 다녀야 돼요. 근데 다른 캐릭터들은 다 조금 우울해요. 저 혼자 이렇게 까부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런 것들이 좀 지금 되돌아보면 재밌었다 싶기도 하고 그러네요.
그런데도 이호원은 성기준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.
기업 후계자하고 한류스타 중 한 가지 선택해야 되는 상황에 놓였다.
네. 네네네. 저는 기업 후계자죠.
아, 진짜요? 왜요?
네, 일단 돈을 좀 가진 상태에서 한류스타 해도 안 늦을 것 같아서
이호원은 다른 배우들과 끈끈한 우정과 척척 맞는 호흡을 자랑했는데요.
다른 배우분들이랑 어, 촬영을 시작하기도 전에 사석에서 굉장히 많이 뵀어요. 팀워크를 위해, 위해서 촬영이 다 끝나면 한 이 정도 친해져서 아쉽게 헤어지는데 촬영하기 전에 친해져 버려서 친하면 친한 게 다 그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연습을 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. 연기 호흡도 당연히 덩달아 좋은 것 같아요. 복식 호흡 같은 네, 미안합니다.
이호원의 팬들은 촬영 현장에 커피차를 선물하는 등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.
정말 너무 감사하죠. 몸둘 바를 모르겠고요. 어, 이런 현장에 다 같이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죠. 팬분들의 도움을 주시는 것들은 다 너무나 단비 같은 느낌이고 앞으로도 계속 부탁드린다고 <laughs> 말씀드리고 싶네요. 농담이고요. 정말 감사합니다.
최근 신곡을 발표하고 배우로서도 도전에 도전을 거듭할 이호원.
좀 어두운 장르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. 사실 제가 지금까지 해온 게 그렇게 밝은 건 아니어서 밝은 게 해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너무 밝은 걸 하다 보니까 다음번에는 조금 어두운 느낌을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드네요. 어, 라라랜드에 라이언 고슬링이 했던 그런 캐릭터도 한 번쯤은 도전해보고 싶네요. 마성의 기쁨 끝나고 나서의 계획은요 비밀이고요. 차차 알려드리겠습니다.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의 계속될 연기 변신을 기대하며 앞으로의 활약을 응원합니다. K스타 뉴스 강주영입니다.